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율마를 키울 때 윗부분이 동그란 외목대의 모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윗부분을 동그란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율마를 어떻게 가지치기를 하면 되는지 그 방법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참고로 여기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8월 중순부터 10월 하순까지 대략 70일 정도 걸쳐서 원추형 모양의 율마를 외목대의 동그란 형태로 가지치기를 해봤는데요. 그럼 어떤 방법으로 동그랗게 만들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율마를 가지치기 하기 전에 처음 모습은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위쪽이 뾰족한 원추형 모양이었는데요. 이런 형태의 모양을 위쪽이 동그란 외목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율마의 줄기 아래에 있는 가지의 일부분을 잘라냈습니다. 이렇게 해주게 되면 위쪽으로 영양분이 흘러서 위쪽에 있는 가지와 잎들이 자라게 되고요. 그런 다음 줄기의 맨 윗부분도 잘라주었는데요. 만약 율마 외목대의 키를 더 크게 만들고 싶다면 율마 키가 더 자랐을 때 자신이 원하는 높이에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줄기가 위쪽으로 성장하는 것을 멈추고 그 옆이나 아래에 있는 가지들과 잎이 자라나게 됩니다. 대략 30일에서 40일 정도 지나면 전보다 새로운 곁가지와 잎이 많이 자라나 있는데요. 이렇게 새로운 가지와 잎들이 다시 자라났을 때 그에 맞춰서 율마 줄기 아래에 있는 불필요한 가지를 더 잘라냈고요. 위로 성장하는 가지들도 위쪽으로 더 길게 자라지 않도록 둥그스름하게 잘라서 다듬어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율마의 끝순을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서 손으로 따주었는데요. 이때 동그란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윗부분뿐만 아니라 옆과 아래의 끝순도 골고루 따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잘린 부분의 아랫부분에서 여러 개의 곁가지와 잎이 새롭게 자라나 더 풍성한 모양이 됩니다. 참고로 끝순을 따낼 때는 손으로 따내거나 가위를 사용해서 자르면 되는데요. 손으로 따내는 것이 모양이 약간 더 자연스럽고요. 가위로 잘랐을 때보다는 자른 부분의 단면이 갈색으로 덜 변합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끝손 따기가 귀찮을 수 있기 때문에 가위로 잘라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율마의 끝순을 대충 따낸 후의 모습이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새로운 곁가지와 잎이 자랄 때까지 기다렸다가 새로운 곁가지와 잎이 자라면 다시 그 끝순을 동그란 형태로 따주면서 관리하면 됩니다. 70일 정도 지났을 때는 처음 가지치기 했을 때보다 줄기가 더 굵어진 모습이고요. 어느덧 모양도 동그란 모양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율마 외목대를 만들어 봤는데요. 가지치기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한 번에 너무 많은 잎을 자르게 되면 오히려 광합성 작용을 제대로 못해서 성장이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요. 가지치기를 할 때 요령은 광합성에 무리 없을 정도의 잎을 꼭 남겨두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